안녕하세요. 보베드림입니다. 소개드릴 차량은 엔트리 컨티넨탈 GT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6년식으로 4만 트럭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스테어링 리모컨과 패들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기기판입니다기기판상 주행거리는 4337km입니다. 센터 패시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베드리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.